2025년 10월 16일 기준으로 니어 보유자분들 그리고 진입 타이밍 고민 중이신 분들 모두 집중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다 정밀한 타점 분석이나 전략적인 매매 가이드는 상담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도와드릴게요. 니어 프로토콜은 현재 3,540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보면 최근 10월 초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 4,700원 부근에서 급격히 꺾이면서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현재는 3,500원 초반대에서 다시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이고요. 7월부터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를 반복하면서 고점은 점점 낮아지고 저점은 평평해지는 구조, 즉 하락 삼각 수렴 패턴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중기적으로 약세 전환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고, 이번 3,500원 지지라인이 무너질 경우 하반기 더 가속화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니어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최근 급등의 촉매가 되었던 니어재단의 파트너십 확대와 생태계 확장 때문이죠. 9월 말 니어재단은 이더 서울 2025 행사에서 이더리움과의 cross-chain bridge 고도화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기존의 레인보우 브릿지를 뛰어넘는 차세대 확장 기술을 예고했고, 실제로 testnet에서의 속도와 안정성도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건 니어가 단순한 layer 1 체인이 아니라 multi-chain hub로의 진화 가능성을 보여준 중요한 시그널이에요. 또한 10월 초 카카오 계열사인 그라운드 X와의 협업 루머가 돌면서 단기 기대감이 생겼고, 그 결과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단 하루 만에 4,500원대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차트적으로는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4,700원 고점을 찍고 연속적으로 음봉이 나왔고, 현재는 급락 이후 단기 반등 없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죠. 특히 10월 중순 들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한 걸 보면은 단순 매도라기보다는 공포성 손절 물량이 출회된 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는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열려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하지만 니어처럼 개별 이슈에 민감한 종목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무작정 저가 매수보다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구간에서의 지지가 유효할지 혹은 반등하더라도 3,900원 부근의 강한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진입 타점은 매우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해요. 보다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개별 분석 자료를 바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의 가장 큰 구조적 강점 중 하나는 개발 친화적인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러스트 언어 기반의 smart contract 구조, 그리고 웹3 dApp 친화적인 UX가 니어만의 강점을 만들어주고 있죠. 최근엔 AI와 블록체인의 융합이라는 새로운 방향도 언급되고 있어요. AI 모델을 on-chain에서 운영할 수 있는 구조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이건 단순히 layer 1 성능 싸움을 넘어서 AI와 블록체인이라는 차세대 기술 트렌드를 선점하겠다는 전략적 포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방향성이 시장에서 성과를 낸다면 니어의 실질적인 수요와 사용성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결국 지금의 가격은 이런 중장기 기대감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저평가 상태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합니다. 다만 니어의 가격은 대체로 시장 전반의 위험 선호도와 유동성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방향성도 아직 확실치 않은 상황이라 지금 당장 니어가 추세적 상승을 시도하기엔 구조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외부 자금 유입이나 특정 메이저 이벤트가 없다면 상승 모멘텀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는 무리한 예측보다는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지금이 매수 기회인지 아니면 하락이 더 남은 구간인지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시길 추천드려요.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보유자 기준 그리고 신규 진입자 기준으로 각각 맞춤 전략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니어 프로토콜은 현재 중요한 지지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과 하방 이탈 사이의 갈림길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 모멘텀은 다소 꺾였지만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여전히 웹3와 AI 융합, 이더리움 보안 역할 등 기대감이 살아있는 코인이에요. 지금의 조정이 끝나고 다시 반등에 성공한다면 중기 상승 흐름으로 전환할 여지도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은 지지선 이탈 여부에 따라 명확한 대응 전략을 꼭 세우시고, 신규 진입 고려 중이신 분들은 무작정 낙폭 매수보다는 반등 확인 이후 진입을 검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다 정밀한 타점 분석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시장 상황에 딱 맞는 맞춤형 분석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내기 전 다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 이미지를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투자자들을 봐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단기간에 계좌를 불리고 어떤 사람은 몇 년을 투자해도 제자리이거나 오히려 손실을 봅니다. 그 차이는 바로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번호입니다. 010-9959-6611. 여러분 이 번호를 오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니, 기억만 하지 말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과 시장의 가장 깊은 곳, 그 핵심 정보가 오가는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 내용은 단 하나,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왜 하필 기회냐고요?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건 늘 기회를 잡았을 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 기회를 인식하기 전에 이미 지나가 버립니다. 가격이 폭등하고 뉴스가 뜬 뒤에 뒤늦게 들어가서 손해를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그 기회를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명확하게 잡아서 드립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세력고래 매집 알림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세력과 고래가 누구인지 아시죠? 막대한 자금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면 가격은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이 매수를 시작하는 구간은 상승 전 마지막 저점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그들이 매도를 시작하는 구간은 고점의 확률이 높습니다. 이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게 되면 여러분은 세력과 같은 방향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단순히 세력이 매집 중입니다 라는 추상적인 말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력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어느 가격에서 들어오고 어느 가격에서 나가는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시장을 실제로 움직이는 주체들의 가격대를 기준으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 매수가 정보도 제공합니다. 세력이 한번 매집을 시작한 뒤 가격을 눌러서 더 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점은 일반 투자자들이 겁먹고 매도하는 순간이지만 사실은 가장 좋은 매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추가 매수가 가격이 공개되면은 여러분은 그 타이밍에 맞춰 물량을 늘리고 평균 매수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익률은 훨씬 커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혼자서 이런 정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트를 몇 시간씩 들여다보고 뉴스와 공시를 찾아보고 거래소 호가창까지 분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실시간으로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사 한다고 해도 세력의 의도를 정확하게 읽는 건 어렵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대신 해드립니다. 그리고 결과만 실행만 하면 되는 형태로 여러분에게 전달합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아셔야 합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변동성을 기회로 보는 사람은 그 안에서 수익을 챙깁니다. 세력과 고래의 매집 구간, 매도가 구간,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안다면 여러분은 변동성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변동성이 여러분의 수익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복잡하지 않다는 겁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010-9959-6611로 기회라고 보내는 것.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세력과 고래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게 됩니다. 시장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시장을 예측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걸 왜 무료로 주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 싶습니다. 실제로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그 경험을 함께 나누고 장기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절반 이상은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을 열어두면 실제로 효과를 경험한 분들이 오래 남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다른 수많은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있는 것과 실제로 행동하는 건 다릅니다. 기회를 눈앞에서 보고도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그냥 정보일 뿐입니다. 정보는 행동으로 옮길 때만 가치가 생깁니다. 시장은 냉정합니다. 세력은 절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 흐름에 올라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력의 매집과 매도가, 추가 매수가를 알고 따라가는 것. 이건 수많은 투자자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010-9959-6611 문자 내용은 기회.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을 시장의 변방에서 중심으로 옮겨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 내일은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또다시 그때 할 거리라는 후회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기회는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